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 한 절 읽고 우리 마지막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일 절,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그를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에게 부탁한
다 같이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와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아멘. 우리 감사의 계절 십일월을 맞이하면서 오늘 이 시간 범사에 감사한 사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첫 번째 요셉 이야기로 저와 여러분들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특별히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는 매년 맞이하는 십일월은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십일월은 추수감사의 계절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면 모든 것이, 우리의 모든 삶이 감사로 추수되는 시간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지금까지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왔느냐 아니냐 하는 것을 이 감사의 열매로 드러내는 그런 시간이 바로 십일월의 시간이기 때문에 이 십일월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간이 되는 겁니다. 정말 여러분들에게 수없이 많이 이야기한 말씀이지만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벌써 다 기억하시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니라. 즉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뜻이 바로 뭐라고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사는 모습이 바로 항상 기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예배하며 기뻐하고 또 말씀 보면서 기뻐하고 또 믿음의 사람들과 어때요? 서로 사랑을 나누고 또 섬기며 그렇게 기뻐하고 그렇게 세상의 재미에 우리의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또 함께 믿음 생활하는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세상의 우상을 위해 우리가 소원을 빌지 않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며, 어떻게 해요? 섬기며 감사하며 베풀며 감사하며, 그렇게 세상의 불평과 원망으로 우리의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렇게 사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 뜻하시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해도요, 오늘 말씀처럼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잘 보세요. 이 범사에라는 말의 원어를 살펴보니까 이것이 모든 것 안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말은 어떤 말이에요? 모든 것 안에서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즉 좋은 것만, 좋은 것 안에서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쁜 것 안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것은 쉽습니다. 좋은 일이 있어도 감사를 모르는 사람들도 더러는 있습니다만 대체로 감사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녀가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얻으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건강하고 또 돈을 잘 벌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또 이웃으로부터 선물을 받으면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쁜 일을 만나면요. 나쁜 일을 만나면 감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자녀들이 고집을 피우고 말을 잘 안 들으면 어떻게 해요? 화가 납니다. 자녀들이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고 직장을 얻지 못하면 감사하기가 어렵습니다. 재정적으로 어려워지고 건강의 위험 신호가 찾아오면 염려가 됩니다. 감사하기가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죠. 또 다른 사람들의 잘못으로 자신이 피해를 입게 되면 당연히 그 사람들을 원망하게 됩니다. 감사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대부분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대부분의 모습은, 대부분의 감사는 바로 조건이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범사에, 즉 모든 것 안에 감사한 사람이 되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오늘도 끊임없이 모든 것 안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왜요? 그것이 우리를 향한 당신의 뜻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너희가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는 삶이 되고 그것이 결국은 열매로 최종적인 목표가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는요, 그리스도인의 대표 삶이 되는 겁니다. 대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십일월 감사의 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범사의 모든 일 가운데 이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해답을 찾기를 진심으로 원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주인공 누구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요셉입니다. 요셉. 그런데 이 요셉의 인생을 보면요, 그 요셉의 인생은 어떤 인생이었어요? 요셉의 인생은 계속해서 버려지는 인생이었습니다. 태어나서 함께 자란 자기의 친형들에게 버려지고, 그리고 난 후에 애굽으로 또 버려지고, 그리고 미디안 상인들에 의해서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 또 버려지고, 그런데 자기를 그래도 인정해 주었던 그 주인인 보디발, 그 보디발도 그를 감옥에 버려버리고, 감옥에서 만난 술 맡은 관원에게도 이 년 동안 버림을 받고, 정말 요셉의 인생은 버려지고 버려지고 버려지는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버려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성경은 지속적으로 요셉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요셉에 대해서 빠짐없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그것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입니다. 아멘. 버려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어느 환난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입니다. 세상이 볼 때는 인생이 실패한 인생처럼 그렇게 보이지만, 그래서 친구로부터 버려지고 가족으로부터 버려지고 조국은 한국을 떠나 낯선 미국 땅에 우리가 버려지고, 그렇게 버려진 인생처럼 세상이 우리를 바라볼 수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아멘. I will be with you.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어떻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뭐 했다고요? 함께 하심으로. 함께 하셨으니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어떻게 했어요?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어떻게 했다고요? 보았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하니 그가 어떤 사람이 되었어요? 바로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형통한 모습을 누가 보고 있어요? 애굽이 세상이 지금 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이 요셉의 형통. 이 요셉의 형통을 원어로 살펴보니까 무슨 뜻이냐면 모든 일이 그의 뜻과 같이 잘 되어가는 것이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형통하다는 얘기는 모든 것이 그의 뜻과 같이 잘 되어가는 것. 다시 말해 요셉이 피할 수 없는 환난과 시험에 시달리면서도 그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과 같이 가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라 그랬어요? 뭐라 그랬습니까? 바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역경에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기뻐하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또 말 못할 억울함을 당해도 남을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요셉은 하나님과 계속해서 동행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모습을 누가 봤다고요? 애굽 사람들이, 보디발이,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가 노예로 버려지고 종으로 버려지는 그 순간에도 그는 항상 기뻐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 모습을 세상이 지금 보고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랬더니 창세기 오십 장에 가서 우리가 이십 절 말씀을 한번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나를 죽이려 하였으나 나를 웅덩이에 빠뜨렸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아멘. 여러분, 무슨 이야기예요? 바로 요셉이 지난날에 겪은 버려진 인생, 자기의 그 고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뭐 하고 있다고요? 지금 감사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연구하는 형통의 의미라는 겁니다. 좌절과 낙심이 기쁨으로, 또 말 못할 억울함이 기도로, 그리고 원망과 불평이 감사로 바뀌는 그 역사가 악에서 은, 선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의 형통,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감사라는 것을 우리는 그래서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갔을 때 그 마음이 여러분 어떠했겠습니까? 또 억울하게 감옥에 갇힐 때 여러분 그의 마음이 어떠했겠어요? 또 술 맡은 관원장이요, 자기 부탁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감옥에서 나갈 기회가 있었는데 그 기회를 놓쳐버렸어요. 그때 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정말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았겠느냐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 어디에도 요셉이 불평했다, 원망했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반면에 어떤 상황에서도, 즉 모든 일에 있어서 성경은 계속해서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다, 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쁨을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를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감사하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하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죠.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은혜. 바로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누렸던 그 은혜 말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니 어떤 환경에서도 기쁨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모든 일에 감사를 빼앗기지 않는 것. 뭐라고요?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요셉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모두 맡겨버립니다.
그랬더니 그의 삶에 불평이, 원망이, 미움이 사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더라는 거죠. 대신에 선을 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버림받던 인생이 국무총리가 되어서 애굽과 가나안 나라를 구하고, 버림받던 인생이 하나님의 지혜로 많은 사람들을 생명을 구하고, 또 가족의 생명을 구하고, 더 나아가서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눈으로 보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여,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많은 이웃들이, 아니 많이도 필요 없어요. 단 한 사람이라도, 아, 저 사람, 아, 저 사람이라면 내가 예수님 한번 믿어볼 텐데. 아멘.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정말 진정으로 주님과 함께하는, 형통하는, 아멘, 그런 삶을 우리가 한번 살아내기를 진심으로 원하는 거예요. 사실 요셉과 같은 일들이요, 우리들 삶 가운데 너무나 많이 일어나죠. 왜요? 억울하게 막 미움받고요. 또 억울하게 고통당하고. 그런데 그런 상황이 오면 우리는 요셉처럼 대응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피해를 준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 미워하게 되죠. 또 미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 미움에 사로잡혀가지고 자기도 인생을 어둡게 살아가는 거예요. 앞에서 미워하고 보지 않는 데서도 막 미워하고, 그러다 보니 얼마나 어두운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겠냐는 거예요. 또 그 미움이랑 또 그 분노 때문에 인간관계가 어때요? 평탄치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 또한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긍정적인 비전을 갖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불행을 결국은 뭐예요? 쟤 때문에, 저것 때문에, 환경이나 주위 사람의 탓으로 돌려버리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런 미움이나 분노, 원망과 불평만 사라진다면 우리 인생은 얼마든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던가요? 아니죠. 이것만 없으면 행복하고 감사할 텐데 그것이 없을 리가 없어요. 왜요? 저와 여러분들 죄인이잖아요. 대부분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에게 고통을 준 가족, 이웃, 동료, 지체들 어떻게 해요? 용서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원망하고 분노를 하고, 그렇죠? 결국 그런 마음들이 결국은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빼앗아가고 우리 마음의 평화를 갉아먹게 되는 거예요. 조금 평안해지려고 하면 또 갉아먹고, 쟤 때문에 또 갉아먹고, 저것 때문에 또 갉아먹고, 늘 생각은 부정적으로 부정적으로 부정적으로.
결국 기도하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 돌아서고 불평하고 떠나는 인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요셉은요, 이런 원망과 불평을 그냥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감사로 바꾸어 버렸어요. 그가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요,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졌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시 쉽게 한번 말씀드리면 그는 형들이 악한 일을 했기 때문에 자신이 불행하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비록 형들이 악한 일을 행했지만 거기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지금 일하고 있음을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는 보디발의 아내의 악한 마음 때문에요, 자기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고 그녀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악한 행동을 넘어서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온전히 신뢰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감옥에 갇혔을 때도 어떻게 했어요? 자신의 불행에 대해 남을 탓하기보다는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성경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성실하게 다른 죄수들을, 다른 사람들을 열심히 도와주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이 그를 인정하셔서 애굽에서 두 번째 높은 권력의 지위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온 백성들, 또 그 주위의 모든 민족들, 사람들을, 그리고 그의 가족들의 생명을 구하고 살리셨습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요셉처럼 거창한 인생을 살아갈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범사에, 즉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음을 믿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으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살아내는 겁니다. 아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나를 도우시니까 우리는 결국은 살아내게 되는 거죠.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혹시 불행한 환경, 억울한 일들, 고통스러운 상황들, 도무지 용서하기 어려운 사람들이 생긴다 하더라도 이 모든 것을 넘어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해답이 되는 겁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 어떤 사람으로부터 많은 고통을 당해도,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이 몰려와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나는 형통한 사람이 됩니다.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였어요? 요셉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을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렇게 되면 불평이, 원망이, 미움이 감사로 바뀌는 놀라운 인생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모든 것이 바로 뭐예요? 형통. 형통이 감사이고, 모든 것이 뭐예요? 범사. 범사의 감사이고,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디 우리 모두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아멘. 비록 세상은 우리를 버려진 인생으로 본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니 버려진 인생이 아니라 은혜를 나누는 감사의 인생이 되는 놀라운 축복을 저와 여러분은 누리게 되는 겁니다. 한 가지 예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오늘 말씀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 대학생 몇 명이 어느 회사의 인턴십으로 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열심히 일을 오랫동안 했는데 그 회사 사장님이 인턴십 대학생들을 다 부르더니 이제 모든 일을 마쳤으니까 내일부터 일하러 나오지 않아도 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나서 지금까지 일한 것에 대한 월급을 하나하나 나누어 주었습니다. 학생들은 방학이 좀 더 남았기 때문에 좀 더 일하고 싶었는데 그만 나오라고 하니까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인사도 대충 하는 둥 마는 둥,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러면서 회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학생이 사장님께 다시 찾아와서 예의 바르게 인사를 하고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사회 경험을 하게 한 것도 너무 감사한데 또 이렇게 월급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진심으로, 여러분, 사람은 이 진심이 통하잖아요. 그렇죠? 정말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그렇게 방문을 나섰습니다. 그 학생이 나가자마자 그 사장님이 비서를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사성 바른 학생 있지? 그 학생에게 연락해서 내일부터 다시 나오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그리고 일거리가 없어도 일거리를 만들어서 그 학생에게 일자리를 주세요.
그리고 혹시 학교 졸업 후에 본인이 원한다면 우리 회사의 정식 직원으로 채용하도록 하세요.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어느 유명한 회사, 이름만 알면 다 아는 그 회사의 게시물에 자기 자신의 경험과 이야기를 직접 써놓은 글입니다. 그리고 결론은 감사하는 사람은 이렇게 인정받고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리고 더 큰 축복을 얻게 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 사이에도 이럴진데 하물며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 얼마나 좋은 일이 많이 생기겠느냐는 겁니다. 우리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볼까요? 범사에 감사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감사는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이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감사는 뭐라 그랬어요? 감사는 신앙의 꽃입니다. 신앙의 열매입니다. 왜요? 마치 한 꽃송이를 들고 그 향기를 맡으면서 좋아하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우리가 올리는 감사의 향기, 감사의 꽃향기를 흠향하시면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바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은혜의 역사가 요셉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풍성하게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해야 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이웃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럴 때 버려진 것 같은 우리의 인생이 축복의 인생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것이 바로 이웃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평생 감사하며 삽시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이웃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평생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요셉과 같은 감사의 축복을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래서 주님의 그 은혜를, 사랑을, 복음을 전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한번 기도할까요?